어, 야, 이, 개새, 야, 이게 뭐야, 개, 야, 이거 진짜, 개새, 야, 개, 나쁜 말 멈춰! 정말 정말 챌린지 시작!
하나 둘 고! 나다라 와바사 아자 차카차파하가 고! 나다라 와바사 아자 차카차파하가 나다란 바람아 채워주렴 누나가 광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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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가 착하다 시원해 시원해 아이고 착하다
우리 함께 아름답게
마치 카나다같이 모두 다같이 좋구나. 금이는 나의 다섯손이 금이와 가시버시하고 볼 그대의 볼 우물에서 첨벙이며 자맥질하고 볼.
어, 어, 미안.
어, 민지야, 미안. 내가 잘못 봤어. 미안해. 미안해. 민지야, 다음부터 잘 볼게. 미안. 미안. 정말 정말 챌린지 성공! 와!
정말 정말 챌린지는 어땠나요?
어, 처음에는 귀찮고 어색했지만 정말 정말 미션을 하나씩 시행을 하면서 친구와 사이가 돈독해지고 바른 말을 생활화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로 사행시 한번 해주세요.
운 띄워주세요.
정,
정말 정말 말을 예쁘게 하다 보니 정말 정말 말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다.
말, 정, 말.
잘했어.
같이 하자.
고마워.
힘내.
사랑해.
너뿐이야.
아무 길리가 없지. 나다라 와바사 아자 차카차파하가 나다라 와바사 아자 차카차파하가 나다란 바람아 채워주렴 누나가 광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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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가 착하다 시원해 시원해 아이고 착하다
우리 함께 아름답게
마치 카나다같이 모두 다같이.